안녕하세요. 저는 BioSpectrum 바이오 삼 팀 문선홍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회사 제품 Soystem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 제품 소개에 앞서 줄기세포와 피부 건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줄기세포는 만능세포로서 어떤 조직이나 기관으로 분화 가능한 세포이고 최근엔 의료와 미용 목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부에도 많은 줄기세포가 존재하는데 주로 표피와 진피 사이에 위치합니다. 줄기세포는 피부나 모발의 생리적, 생화학적 항상성을 유지하여 건강을 유지하게 됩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상처 치유, 세포와 조직의 재생, 항노화 등이 있습니다. 줄기세포 보호제는 젊은 피부에 적용 시 줄기세포를 보호하여 노화를 지연시키며 이미 노화된 피부의 줄기세포를 활성화시켜 피부를 재생시키고 노화를 늦춤으로써 피부를 더 젊어 보이게 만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Soystem이 줄기세포 보호제로서의 역할이 뛰어납니다. 최근 피부 건강을 위한 줄기세포 활성화제의 잠재 능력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뛰어난 원료 중 하나가 바로 콩이고 지금부터는 Soystem의 원료인 콩에 대해 설명해볼까 합니다. 콩은 높은 단백질 함량을 가진 종자이며 열에 비교적 안정적이라 가공에도 용이하여 다양한 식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콩은 발효를 하여 섭취해왔는데 발효산물로 콩의 고분자 단백질이 다량의 저분자 펩타이드로 분해됩니다. 발효콩은 다량의 펩타이드와 더불어 피지에이, 이소플라본, 사포닌, 레시틴 등을 함유하고 있어 최고의 건강식품이자 피부 미용 원료로 큰 효과를 지닙니다. 콩의 유익한 펩타이드를 얻기 위해서는 발효가 필수적인데 전통적인 발효 방식은 외부 환경에 직접 노출된 제어되지 않은 상태로 발효를 하기 때문에 의도치 않은 발효 산물이 생산되거나 최종 산물에서 특이취가 심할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전통적인 콩 발효 방법과 첨단 바이오테크놀로지 공법을 결합하여 불쾌한 특이취를 줄이고 안전하게 콩 단백질을 가수분해하여 펩타이드로 만든 Soystem을 개발했습니다. 지금부터는 Soystem의 핵심 유효 성분인 콩 펩타이드의 항노화 관련 in vitro 실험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피부 줄기세포와 섬유아세포는 상호작용하며 서로를 유지하고 보호하며 이들의 건강이 피부 노화 억제의 핵심 역할을 합니다. 저희가 생산한 콩 펩타이드는 섬유아세포의 증식을 촉진시키고 일형 콜라겐과 십칠형 콜라겐 생성을 증가시키며 콜라겐 분해 효소인 엠엠피 원을 억제하는 항노화 효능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콩 펩타이드가 에이디에스씨의 증식을 증가시키는 것을 확인하였고 이는 궁극적으로 섬유아세포의 이씨엠 유지에 도움을 주어 항노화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콩 펩타이드를 최적화하는 과정에서 펩타이드의 크기를 달리하였을 경우 분자량 이천 달톤 이하의 펩타이드가 에이디에스씨 증식 효능을 가장 크게 증가시켰고 농도 의존적으로 세포 생존율을 높이는 경향을 확인했습니다. 지금부터는 Soystem의 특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Soystem의 물리화학적 특성은 다음과 같고 Soystem은 정제하고 추출한 콩 펩타이드 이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Soystem은 스쿠알레인이나 오일류에 녹지 않고 알코올류나 정제수, 글라이세롤, 뷰틸렌 글라이콜에 녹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Soystem은 이십오 도, 칠십 도 자외선 조사 조건의 단기 안정성 테스트를 통과하였고 사 도, 이십오 도, 사십오 도 사이클링 조건의 팔 주 장기 안정성 테스트도 통과했습니다. 또한 Soystem은 유브이비 노출과 백이십일 도 열 처리 후에도 줄기세포 성장에 대한 효능 차이가 관찰되지 않아 열에 안정적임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Soystem의 인체 유해성 평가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러지 유발 가능성 분석 결과 Soystem은 서른다섯 가지 알러지 유발 물질을 포함하고 있지 않음을 확인했고, 에이엠이에스 시험에서 변이원성이 나타나지 않아 Soystem은 돌연변이를 일으킬 만한 어떠한 지표도 보이지 않는 안전한 성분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인체 피부 일 차 자극 시험 결과 Soystem은 인체 피부 일 차 자극에 대해 무자극 물질로 분류되었고 광독성이 없고 각막 상피에 자극이 없는 물질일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임상시험 결과입니다. Soystem은 처리 사 주 및 팔 주 뒤 모든 주름 관련 지표가 일 점 육 퍼센트에서 육 점 사 퍼센트까지 개선되는 효과를 보였고, Soystem 처리 팔 주 뒤 진피 치밀도가 약 삼 점 일칠 퍼센트 증가함을 확인했습니다. Soystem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Soystem은 다양한 인증을 받았습니다. 유럽의 국제표준인 코스모스 인증을 받은 원료로 천연 및 유기농 화장품 제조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건 인증, 중국 엔엠피에이 인증, 할랄 인증, 유전자 변형 성분이 없는 제품 인증이 가능합니다. 또한 수출용 에프티에이 원산지 증명서 발급이 가능하며 필요시 추가 안정성 검사 실시가 가능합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콩 펩타이드의 유도줄기세포 증식과 관련해서 에스씨아이급 국제학술지에 논문을 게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Soystem에 대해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Soystem은 가수분해된 콩을 효소 발효하여 얻은 저분자 펩타이드를 주원료로 함유하고 있으며 in vitro 및 임상시험을 통해 줄기세포 보호 및 활성화, 항주름, 진피 치밀도 개선에 탁월한 효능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안정성 시험을 통해 제품의 안정성과 인체의 무해함도 입증했습니다. 무엇보다 코스모스, 비건 인증 등 다양한 국가에서 사용 가능한 인증을 받았고 국제학술지에 관련 논문을 게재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 설명은 여기까지고 지금까지 긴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